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오늘은 뒤에 보시는 차량인데요. 갑자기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뒤에 보시는 사공칠공 차량을 이렇게 손님께 인도해 드리게 돼서 영상에 짧게 남깁니다. 어, 저희 인천 지역에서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인천 지역을 멀지 않, 안, 아, 먼 지역인데도 이렇게 찾아주셔가지고 판매했습니다. 포천 지역에서 손님이 오셨고요. 그, 저기 대표님, 그 건설업 하시는 대표님하고 사모님 내외분께서 방문해 주셨고, 유튜브를 여기저기 오래 보셨다고 하십니다. 많이 오래 보셨고, 그런데 저희 방문해 주시기로 하셔가지고 방문하셔서, 어, 차량 네 대 보셨는데요. 저희가 이큐가 열여덟 대 있었는데 그 중에 네 대 선별하셔서 보셨고, 그리고 비엠더블유 한 대 이렇게 다섯 대 총 보셨어요. 그 중에 EQ900 한 대를 선별하셔서 구매하신 거고요. 대차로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를 저에게 판매를 하시고, 판매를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거 충분히 말씀드렸고요. 어디에 비교하셔도 손실 없이 바가지 코드 조작 없이 거래하셨다는 거 정말 양심적으로 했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어, 포천 지역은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이고 해서 사륜구동이 꼭 필요하시다고 말씀하셔서 그 옵션 좋은 차량으로 구매하셨습니다. 어, 지금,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게 저기 마스크, 마스크 꼭 착용하셔야 되고요. 저는 지금 혼자서, 지금 혼자서 있기 때문에 지금 마스크 차량, 저기 착용 안 하고 혼자 아무도 없길래 지금 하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이렇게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마스크 착용하시고, 그 저기 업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오늘도 바쁘게 하루를 지낸 것 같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자, 이제 마스크 쓰고 이제 또 손님도 올 거니까 쓰고 하겠습니다. 저희 인천 엠파크 많이 찾아주시고요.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보시다시피 코로나 모두들 힘들잖아요. 코로나 인천 지역에서, 부천 지역에서, 혹은 서울 지역에서, 대한민국 어디서 여-, 영업하시는 딜러분이시든 간에 화이팅 하시고 우리 함께 힘내서 우리 중고차 업계도 함께 코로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유 대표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큐 구백 저희 많이 팔고 있어요. 연락 전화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예, 맨날 하는 레파토리랍니다. <laughs> 한 번씩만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판매한 이큐 구백 차량이 가고 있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사장님. 네, 그 저희 지역적인 그 지역 유지분이시라 얼굴 나오면 <laughs> 창피하신지 내외분께서 이렇게 그, 그 화면에 출연을 못 하셨습니다. 그렇게 잘 가셨고요. 제가 매입한 차량은 칠삼공 디 비엠더블유 칠삼공 엘디 long body 모델입니다. Long body 모델이고요. 은색 차량이고 고장난 데 전혀 없고, 뭐 그렇다고 뭐 방지턱 넘을 때 잡소리도 없고 이렇게 해서 괜찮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중고차 시세로 보니까 한 천팔백만 원, 천구백만 원 선? 사고가 없으면 천구백만 원까지 나오는 차량인 것 같아요. 뭐 적게 하면은 뭐 더 쌀 수도 있는데 이거는 long body 모델이라 그 정도 나오는 차인 것 같습니다. 잘 저렴하게 잘 주셔가지고 저렴하게 잘 주셔서 잘 매입했고요. 그 합리적으로 한번 가격을 해서 또 판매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렇게 바쁜 와중에 제 시청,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유 대표는 또 좋은 인연을 만나, 만나러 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 만들기 여-, 여러분 올 한 해도 행복하시고요. 그 시간 되고 여유 되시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